안녕하십니까. 오늘 제가 말씀드릴 거는 우리나라 대학교의 입시 현황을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. 지금 현재 우리나라 수능 시험에 의해서 대학교에 입학할 인원이 오십만 명입니다. 그런데 출산율이 저하되어서 계속 그 감소가 일어나서 사십만 명으로 지금 줄어들면은 백팔십 개 대학에서 신입생을 받지 못하는 그런 사태가 발생됩니다. 그런데 삼십만 명까지 그 우리 인구가 지금 출산율이 삼십만 명이 되고 있는데 현재 그게 이십 년 뒤에 삼십만 명으로 내려오면은 이백오십이 개 대학이 사실상 문을 닫게 되는 그런 현상이 일어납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 대학교에서는 일반인들을 교육시키는 그런 전문 프로그램을 개발해야 될 것입니다. 지금 학교 재정이 안 좋다고 통합하는 그런 대학교마다 통합하는 그런 문제도 있고 하는데, 제가 보기에는 어, 해외에 한 중급 되는 중국이라든지, 에, 특히 중국 학생들이라든지 이런 학생들을 유치한다든지 베트남이라든지 그 한국어를 알릴 수 있는 그런 나라에 홍보를 해서 한국의 그 대학교에 다닐 수 있게끔 입학할 수 있는 제도를, 한국에 그 유학할 수 있는 그런 제도를 완화해야 될 것입니다. 그래서 각 국가별로 많이 홍보할 수 있는 그런 제도가 되어서 대학 입시가 그 우리나라 인구 출산율에 증가되지 못하는 분에 대해서는 지금 보충할 수 있는 바, 그 방안을 국제적으로 좀 찾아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각 나라의 대사관들은 대학 입시 정원을 채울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 우리 외교부와 협조해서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중국에서는 지금 현재 아프리카에 지금 십이억 인구가 있는데 이게 이천오십 년이 되면은 어, 배로 증가됩니다. 그래서 이십오억 명이 되는데 여기에 우선은 지금 현재 어, 소득수준이 낮습니다. 그리고 그 아프리카는 출산율이 높고요. 그래서 그 아프리카 쪽에도 음, 중국에서는 무료로 그 장학생을 선발해서 지금 우리나라 그 중국에서는 선발해서 그 학교에 유학을 시키고 중국어를 가르치는 그런 입장입니다. 그 다음에 일본에서도 지금 아프리카에 진출해서 그 일본어를 어, 가르치는 그런 시스템을 짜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한국어도 전체 우리 대학교에서 신경을 써가지고 그 아프리카 각 나라별로 그 우리 한국어를 전체 그 홍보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짜서 아프리카인들이 학비라든지 이런 걸 지원해서 한국어를 각 대학에 한국어를 가르칠 수 있고 기술을 우리 새마을운동과 같이 전수할 수 있는 그런 대학을 만들어야 될 것입니다. 전체적으로는 인구가 더 이상 뭐 증가되지 않으니까 우리나라에서는 외국인들을 많이 와서 유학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증가시켜야 됩니다. 그리고 우리나라 출산율을 증가시키기 위해서 한 살부터 열 살까지 지금 현재 단, 그 유아 한 살부터 열 살까지 예, 자녀를 가는 집에는 무조건 백만 원씩 지불할 수 있어야 됩니다. 지금부터 출산하는 그 가정들은 백만 원씩 매달 십 년간 지불할 수 있는 그런 제도를 만들어서 그게 일 년에 삼십육조가 들어갑니다. 삼십만 명을 출산했을 때 삼십육조가 들어가는데 어, 사십만 명을 출산을 하면은 아마 사십팔 조 정도 들어갈 것입니다. 그래서 정부기관들은 이 출산율 정책을 획기적으로 개선해야 될 것입니다. 지금 우리나라의 여성부 장관이라는 그런 분들은 지금 복지부의 산하에 소속되어서 이 출산율을 증가시킬 수 있는 그런 예산을 편성해야 됩니다. 우리 문재인 대통령께서도 이 출산율 증가시킬 수 있는 그런 대책으로 지금 한 세부터 열 살까지 백만 원씩 지불할 수 있는 그런 예산을 편성해야 됩니다. 어제 신문에 보니까 팔월 십삼일자 이천십구 년 팔월 십삼일자 지금 예산을 국회에서 정부나 국회에서 더불어민주당에서 사백칠십 조 예산을 오백삼십 조, 육십 조나 증가시킨다고 합니다. 이천이십 년에는. 근데 그거 특별한 목적 없이 신문에 보니까 육십 조나 증가시키는데 그거는 문제가 심각합니다. 제가 이야기하듯이 우리 국가의 출산율을 증가시킬 수 있는 그런 방책을 가지고 뭐 예산을 증가시키면은 국민이 허락하지만은 특별한 예산도 없이 그 국가 세금을 지금 경기가 지금 일본 마찰 때문에 상당히 악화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 이때 그 예산을 그렇게 증가시켜 가지고 지금 이 국민 세금만 증가시키는 그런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 지금 대통령 되는 분들이 출산율 정책을 사용하지 않았는데 내년 이천이십 년부터는 한 세부터 열 살까지 출생한 자녀들한테 매달 백만 원씩 지불할 수 있는 그런 정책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